들리세요?
낙낙?
언니 폰으로 한번 확인해보자.
제 폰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왔어?
Yes! Pepper pepper crab crab pepper pepper crab crab.
됐다.
됐어?
언니가 와서 그런가 봐.
하하, 완전 lucky 예지잖아. 잠시만, 되는지 한번 봐볼게.
잠깐만. Hi.
된다.
예지 언니 왔어요.
Hi.
의자가.
괜찮아, 채령아. 난 여기 앉을게.
아, 거기?
Yes. Pepper pepper crab crab pepper pepper crab crab.
그러면
나 진짜 여기 오는데 너무 힘들었어.
왔군. 그치, 우리 층.
키가 안 돼서.
아, 진짜.
키가 안 돼서 계속 하염없이 기다리고 하염없이 누르고.
Oh my God.
Hi.
Hi.
Hi hi.
저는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이걸 먹을지 말지 너무너무 고민하고 있었어요.
왜 이걸 고민하는 거야? 이거 얼마나 한다고? 몇 입 한다고?
아니, 근데 괜히 헛배 채우기 싫어서.
아,
너무 맛있게 먹고 싶어서.
이걸로 헛배. 아, 근데 이건 맛있겠다. 제가 좋아하는 맛.
맞아, 우리 멤버들이 좋아하는 맛이에요.
Pepper pepper crab crab pepper pepper crab crab. 아, pepper crab이 왔어요.
먹으면서 할 거야?
아니, 이건 너 거. 이건 내 거. 자기도 이거.
오케이. 쌀이 없어?
쌀이 없는데 그건 리아만 시켰대. 예리하지. 시킨 자만, 얘기한 사람만 온대.
정말?
쌀이 없어.
그럼 룸 서비스로 시켜야겠다.
No rice.
아니, 저희가 원래 쌀을 잘 안 먹거든요?
Hi hi. 맞아.
그치만 이건 너무 salty 할 것 같아. salty.
그래도 비교적.
쌀?
와, 이건 그건가? 이거는 그 병따개인가? 왜, 아, 키링이구나.
키링인 것 같은데?
이게 너무 그거 좀. 그래서 재밌게 얘기하고 있었어?
한참 재밌게.
근데 너가 왜 167이냐고. 자꾸 너 부정할래? 너 그렇게 라이브에서 이렇게.
나 진짜 167이고 나 안 그래도 데리고 가기로 했어, 보건소.
<laughs> 누가?
내가 미치 데리고 167 인증하러 가기로 했어. 왜냐면 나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그럼 전 170이에요.
응, 아니죠?
전 170이에요, 그러면.
전혀 아니죠?
일단 너가 나보다 작은 거는 증명이 됐기 때문에.
언니, 안 작더라, 내가.
아니, 너 작진 않지. 작진 않은데 나보다 작은 거지.
언니보다 안 작더라.
에이, 언제 봤는데 그걸.
내가 그 사진을 다시 봤거든, 우리 둘이 잰 걸?
어.
안 작더라.
아니, 너가 작은.
언니가 똥머리를 하고 있더라고, 이렇게.
에이, 아니지. 여기로 됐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어쨌든 키재러 가면 제일 크게 나오면 170, 170이래.
에? 에? 언니 너무 이거 논란의 여지 있어요.
<laughs> 아니, 제일 크게 나오면 167이 나오고, 제일 작게 나오면 165가 나와요.
5가 나온다고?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5는 아닌 것 같아, 확실히.
응.
그러면 한 류진이랑 리안 한 161? 160?
막 이래.
그치, 너무 작다, 그거.
<laughs> 그치?
그치?
근데 아무튼 저희 애들도 한 162는 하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laughs>
일단 리아가 162는 맞는 것 같아. 류진이가 한 3, 4 할 거고 3? 아무튼 뭐 유나는 제외할게요. 얘기 주제에서 제외를 좀 하고.
제가 할게요.
그러면 이제 어쨌든 사실 도토리 키재기긴 한데 그래도 도토리 중에서도 좀 차이가 나잖아요. 조금 더 큰 도토리랑 조금 더 작은 도토리. 그게 이제 저희 둘인 거죠. 제가 조금 더 큰 쪽, 조금 더 작은 쪽.
전 인정할 수 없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디세요?
저희 호텔이요.
호텔이요.
싱가포르.
저희 진짜 공연 끝내자마자 팅글 인터뷰.
나 너무 하고 싶어.
헉!
팅글 인터뷰 너무 하고 싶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둘이 나가면서 재밌겠다.
얘들아, 컴백도 언제 함? 이러시는데.
우리도 몰라.
네, 노래가. 네.
Not yet. 저희는 최대한 좋은 곡으로 여러분들 앞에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주 나타날 건데 컴백은 not yet. 오늘 라이브 대박. 입덕 만땅이야.
오늘 되게 라이브가 송출이 되게 잘 됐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입덕한 지 별로 안 된 믿지인데 꼭 봐야 할 itzy 영상 추천해주세요.
이건 여러분 같이 추천해 주시면 안 돼요? 왜냐면 우리보다는 믿지들이 더 그거 할 테니까.
근데 저는 최근에 나온 컨텐츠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떤 거?
그거를 보고 거슬러 가세요. 그 과거의 영상으로. 아니면 저는 CSI인가?
아, 그거 진짜 웃겼는데.
CSI도 추천하고요.
뭔가 우리의 성격이나 좀 관계성, 재밌는 있지가 보고 싶으면 CSI나 빈틈 있지가 난 요즘 이렇게 빈틈 있지를 추천드리고,
빈틈이지, 맞아. 빈틈이지. 좀 몽글몽글하고 진짜 난 입덕한 지 얼마 안 됐고 그 있지에 앳된 그 신인 때 시절도 같이 느끼고 싶다면 저는 그 파리의 있지 추천할게요.
저는 무대 영상 추천드릴게요.
무대 영상 나쁘지 않지.
좀 뭔가 시상식 무대나 시상식 무대를 한번 이렇게 또로록 보면 또 재밌을 거예요.
진짜. 뭔들? 둘이 키재요라고.
아니야!
<laughs> 167과 167 호소인의 만남. <laughs> 그래, 믿지들도 다 보는 눈이 있지.
언니 스페셜 무대 스포 해달라는데 아무래도 좀 어렵겠죠?
큰 스포까지는 안 되고 그래도 셋의 그런 뭐랄까 이미지? 느껴지는 이미지가 조금 더 이게 좀 핫한 그런 이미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아무튼 그런 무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거는 12월 31일 가요대제전에서 본방사수하세요.
네.
영곤이들 얼굴 합 축복인 거 알아? 너무 잘 어울려.
하하.
하하. 요즘에 그런 게 많아요. 어디 행사 같은 데 가면 영지곤지 하트 만들어 이런 거 있잖아요.
저희 원래 룸메였잖아요.
맞아요.
우리 룸메 때 그거 했었는데 V앱, 그지?
구월룸메. 맞아.
그래서 그때 막 새우 까기 논쟁했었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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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그때 한창 그런 논쟁들이.
맞아. 빨간 머리 때 했어.
맞아.
언니 책상 앞에서.
맞아. 근데 그건 좀 그렇다라고 얘기했었나?
응, 응.
아, 새우는 좀 그렇죠.
왜 까줘? 이랬던 것 같아. 응. 페퍼크랩 있는데 페퍼크랩 이제 까는 거 도와주고 막 이런 거 살 발라주고.
페퍼크랩 까주는 건 진짜 그거는 결혼해야 돼, 그거는.
진짜, 진짜 선 넘은 거지. 선 넘은 거지.
그건 결혼해야 돼요.
응.
페퍼크랩을 까준다? 발라준다?
완전 flirting.
그거는 진짜.
오, 저 물 한 번만 먹을게요. 꼬르륵 소리가 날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진짜? 너 하나도 안 먹었어? 오, 났다. 뭐라고? 뭐라고 했어? 뭐라고?
빨리빨리 쌀 시켜야겠다, 쌀.
여기에 쌀이 있나?
룸서비스에 자스민 뭐 rice, steam rice 있어.
아, 그렇네.
얼른 시켜야겠어요.
밥을 먹고 씻어야 되는데 그럼 캐리어를 내놔야 되는데.
얼른 얼른.
한 5분만 더 하자.
좋아요.
5분만 더 하고. 진짜 오늘 그 공연장 바로 옆이 바다가 있었거든요.
응.
너무 무대하다가 이렇게 한번 옆에 쓱 봤는데 바다 보니까 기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할 때 바람이 약간 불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너무 기분 좋았어요. 전 야외 무대를 좋아하나 봐요.
맞아요. 야외 무대 진짜 좋죠.
네.
야외 무대 완전 괜찮고, 그리고 일단 그 불을 이렇게 쏴주셨는데 저희가 그 앞에 앞뒤 depth가 너무 좁아서 이제 댄서 언니분들도 계시니까 저희가 앞으로 최대한 붙었는데 거의 구워질 뻔했어요.
응. 응. 날씨도 굉장히 좀 핫했는데 불까지 하니까 정말 더 뜨거웠던 것 같아요.
진짜 핫했어요.
오랜만에 또 더운 날에 공연을 해서 저는 좋았어요.
저도 좋았습니다.
응. 그리고 그게 실시간으로 보였어요. 저 멀리서 뛰어오시는 분들이 막 보였어요.
맞아, 맞아.
근데 전 그게 너무 계속 재밌더라고요.
반 정도가 바로 채워지더라고요.
네. 저 그런 시스템의 공연장은 또 처음이어가지고 재밌더라고요.
맞아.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뒤에 번지점프 하고 있는 것도 봤어?
아니, 못 봤어.
그래서 막 이렇게 그네 같은 거 타시는 거 있더라고.
재밌었겠다.
이렇게 몸을 뛰어내려서 이렇게 그네 이렇게 타시더라고요.
너무 재밌었겠다. 그리고 그건 봤어. 뭔가 관람차는 아닌데 그걸 뭐라고 하지? 이렇게 왔다 갔다 했어. 뭔가 이렇게 그 주변 구경시켜주는.
케이블카?
케이블카 맞아. 케이블카 같은 거 또 있었어요.
빙글빙글 돌아가는 관람차.
원래 그 번개 치면 공연 못 할 수도 있다고 공지가
맞아요. 천둥 치면
이제 나서 맞아요.
저희 진짜 기도했어요.
비는 안 오는데 번개가 쳤다고?
그래서 헉, 마른 하늘에 날벼락? 막 이랬는데 <laughs> 다행히 비도 안 오고 천둥 번개도 안 쳐가지고 저희가 오늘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싱가포르까지 왔는데 공연하고 가야죠.
맞아요.
그리고 믿지도 저희 공연 보려고 온 믿지들이 분명 있을 텐데
저 어제 다 팬싸에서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요 이랬단 말이에요.
못 만날 뻔했다니까요.
못 만날 뻔. 하지만 만났죠. 언니 오징어 게임 봤어요. 스포하지 마세요. 전 아직이니까요. 아!
전 처음 봤어요. 원을 안 봤거든요.
<gasps> 오늘 안 봤다니.
저는 완전 잔인하고 무서운 거 싫어해서.
오늘 안 봤다니.
근데 이번에도 잔인한 거는 이렇게 넘겼어요. 소리 끄고.
와, 그냥 소리 끄면은, 응, 맞아.
좀 무서운 게 덜하더라고요. <gasps> 근데 저는 약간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런 잔인한.
근데 그러긴 해. 너가 그런 거 워낙 안 보니까.
저는 그 총 쏘는 순간들을 못 보겠어요. 네.
뭔지 알아. 익숙하진 않지만 난 내용이 재밌으면 봐.
오징어 게임. 아무튼 스포하지 말아주세요. 버블에서도 하면 혼나. 진짜로.
그럼 언니 삐져서 답장 안 볼 수도 있어요. 진짜 믿지 하지 마요.
하지 마요.
근데 나는 스포 당하고 봐도 괜찮은 사람이라서.
솔직히 나도 그러긴 한데 그렇게 얘기하면 스포 할까 봐서.
응.
하지 마요.
맞아.
그래도 그러니까 당해도 보기는 하는데
맞아. 그럼 예전이 정색해요. <laughs>
Itzy야, touch your nose if you miss Mitzi. 그래도 저희 어제 카야 토스트도 먹고,
락사도 처음 먹어보고
아 맞아요, 락사도 먹고,
락사가 안에 코코넛이 들었대요. 알았어요?
그래서 밀키한. 그래서 국물이 밀키한.
전 몰랐답니다.
아무튼 그것도 맛있게 먹고, 그리고 볶음밥이 너무 맛있었어요.
볶음밥도 먹고 샐러드도 먹고
그리고 pepper crab도 먹고.
오늘 pepper crab도
네, 저희는 이제 pepper crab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진짜 배가 너무 고파요. 그리고 먹고 빨리 씻고 맞아 이제 하겠습니다.
짐 싸고 비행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일단은 씻어야 되겠어.
얼른, 다 한국은 이제 10시인가? <gasps>
그렇네.
여러분, 밥 먹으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미 시간이 그렇게 됐구나.
닝.
<laughs> 아무튼 여러분 좋은 저녁 되시고요. 하루 마무리도 잘 하시길 바랄게요.
네.
잠깐이지만 재밌었습니다.
바이.
바이.